셀러의 선택. 성공을 위한 한 수, 지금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6인치 오닉스 BOOX 포크6 6S. 가볍고 휴대하기 좋은 전자책 리더기로 언제 어디서든 독서의 즐거움을 누려보세요. 와이파이 연결은 물론 넉넉한 32GB 저장 공간으로 원하는 책을 마음껏 담아보세요. 지금 바로 187,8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OSLAB 6인치 이북 리더기로 언제 어디서든 독서의 즐거움을 누려보세요. 32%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가볍고 스마트하게 킨들보다 좋은 경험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킨들 이북 리더기 2024 신버전을 만나보세요. 16GB 넉넉한 저장 공간과 세련된 블랙 디자인으로 더욱 몰입감 있는 독서 경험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책 읽는 즐거움을 시작하세요. 2위입니다. 2024년 신형 아마존 킨들로 더욱 풍성한 독서 경험을 누려보세요. 16GB 저장 공간에 마차 색상으로 멋을 더했습니다. 지금 바로 153,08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2022년형 올 뉴 킨들. 가볍고 휴대성 최고. 16GB 저장 공간으로 더욱 풍성한 독서를 즐겨보세요. 기본 모델로 편리하게 전자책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